오늘은 엄마 병원에 와가지고 진료 다 받고 우리는 밥을 먹고 있습니다.
엄마 세배하고 이거 세배 요
엄마는 된장찌개, 우리 언니는 왕새우, 정씨, 나는 돌솥 비빔밥. 오늘은 물량이 좀 커서 우리 언니가 좀 도와줄 것 같습니다. 갑니다. 먹고 갑니다.
터널. 우리 옛날에 장보러 일로 많이 댕기지.
여기 좀 가마 만촌동 아이가?
만촌 남구.
해피 좋나? 우리 엄마가 안 비네.
안 비어도 괜찮다.
자,
할매 고개 일로 좀 빼봐라. 안 비어도 괜찮다.
우리 너희
해피야. 해피 안 고파라.
해피 뭐 또 보노? 키가 쫑긋하네 이래.
해피 안 아따, 우리 해피도 오늘 인물 좋네. 저 화면에 보이.
이 화면 이쁘게 나오네.
해피야, 니 인물 좋네. 똥개 안 건네.
네.
100만원짜리 개겠다.
100만원 하자 이피도 이러.
100만원.
지금
1000만원 해보라.
지금 캠프로 가고 있습니다.
사진빨 잘 본.
오늘 차 두 대 갈라 했는데 우리 언니가 차 한 대로 가자 그래가지고 그냥 한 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 차에 다 실을 수 있겠지. 일단은 차가 내보다 뒤에 그 몽둥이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일단 갑니다. 앞엔 또 내가 탔지만. 오늘 우리 언니 쿠팡플렉스 체험시키는 날입니다. 2시 11분. 난 물건 싣고 다 나왔는데요. 와, 이 차가 크니까 좋긴 좋네. 내 차 같으면은 꽉 차가지고 탈 자리도 없이 낀데 이거 앞에는 하나도 안 실었는데도 너무 이거 좋습니다. 큰 차의 좋은 점을 또 오늘 새삼스럽게 또 느끼네. 맨날 조그만한 거 타고 다니다가 꽉꽉 실어도 뭐 널널하네. 침정도 널널하고. 아, 너무 좋다. 아까 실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건 이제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어가 못했고, 오늘 신선주간이 그 단가가 높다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와, 오늘 신선주간 하시는 분들 돈 되겠습니다. 오늘 1,200원하고 1,000원이더라고요. 물량도 되게 많대. 오늘 주간 배송보다 훨 낫다. 자, 일단 첫 번째 배송지로 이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따 뵐게요. 자, 1시 17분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언니랑 가겠습니다. 멋지다, 멋지다. 완전히 막 짐이 꽉 찼는데 오늘은 구루마 두 개가 왔습니다. 옛날에 쓰던 무거운 구루마하고 요 가벼운 거하고.
101동 쪽에 원래 저 1호 라인에서 5호 라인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아요. 101동은요, 일단 다 꺼내. 자, 지불대 시작합니다.
키로도 다이가.
와, 내 구루마 이거 엄청 무겁대. 이거 아무것도 없고 들기만 해도 휘청거리는데 이거 너무 무겁다 이거. 저거는 너무 가벼운데. 10층으로 가주세요. 10층. 원래 이동이 좀 많아. 101동, 102동이 억수로 많아. 1002호니까 여기는 안 적어놨네. 보통 아파트 요런데 적어놓거든요. 요런데 1, 2, 3 몇 호 하면 적어놓는데 여기는 없네. 아이고, 짐이 이리 많습니다. 이거 내 혼자 아마 이거 우에 가겠노. 지금 102동 거 다 꺼냈는데 이 102동 거를 보자. 1, 2라인 지금 가려고 저쪽에 다 실었고 3, 4라인은 이제 우리 언니가 지키고 있을 거예요. 교회에 배송했는데 교회에 커피숍이 있어요. 나는 아이스티, 우리 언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갑니다. 교회가 대형 교회다 보니까 커피숍이 있어요. 3층에. 그래서 언니가 있어가지고 좀 엘베도 잡아주고 또 물건도 좀 이렇게 같이 실어주고 이러니까 좀 편하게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이 형제의 힘인가? 아유, 우리 언니한테 미안하다. 저녁에 맛있는 거 사줘야 될 것 같아. 자, 또 이제 직원 남았으니까 직원 가겠습니다. 아, 교회 크죠? 전에 왜 저기 바위에 여기 돌에 앉아가지고 내가 그때 좀 쉬었다 간 곳이죠. 여기에. 5시 2분 업무 끝. 아이고 디리. 그래도 언니 때문에 빨리 했다.
다 했나?
예.
이제 호야한테 가면 되나?
네. 우리 언니 오늘 해보신 소감 어떠십니까?
얼덜덜합니다.
운전을 대신해줘갖고 내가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다.
그 말이라.
<laughs>
앉아가 콩 줘 먹듯이 콩콩 줘 먹.
콩 좀 먹듯이 나는 막 배송만 하고 우리 언니는 운전하고. 아, 이게 콤비가 아니겠나 이게. 나 이렇게 해주는 사람들, 나는 이렇게 도와주고 하는 사람들 좀 부럽더라고.
계속 계속 할까? 계속 할까?
계속 하자.
아르바이트 할까?
<laughs> 이거 알바해가지고 언니 반쯤 떼주고 나면은 이거.
먹을 거 없다.
아유, 죽겠다. 자, 오늘 주간 배송 여기까지 하고요. 언니 덕분에 나는 오늘 아주 꿀 빨았습니다. 아주. <laughs> 이런 말을 되나? <laughs> 아무튼
꿀 빨았는 게 아니고 덩어리 빨대 꼽아가 쪽쪽 땡겼어요.
빨도 꼽았기 때문에 또 이제 기름기 넣어줘야지. 또 밥 사줘야지.
기름 넣을 필요 없다. 기름 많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면 덤이지.
자, 10년은 오늘 또 안 될 수도 있어. 뭐 안 되면 좀 쉬고. 오늘 엄마 가게 모셔다 놨는데 가게 손님이 왔다 갔다 한다. 파마 손님 하나 오고 커트 손님 하나 오고 뭐 내가 오늘 이거 이랬네 일당보다 이거 더 손해인데.
오늘은 분명히 손해다.
그래. 어쨌든 그래도 뭐 일을 배정 받았으니 기분은 좋죠. 뭐 못 받을 때도 많은데.
책임 완수.
자, 잠깐만. 내가 하는 방법이 있다. 언니야, 자, 음무 끝. 자, 해라.
너무
음무 끝. 빨리 해. 빨리 출발 전에.
잘났어요.
음무 끝. 자, 오늘 주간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도와주신 우리 작은 언니 진짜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언니 고마워. <laughs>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 빠이빠이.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그러면 최고예요.
맞아, 맞아. 안녕.